중국, 이더리움 언급 CBDC에 스마트 컨트랙트 사용해야. 전 중국 인민은행 디지털 화폐 책임자가 중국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CBDC를 언급하면서 이더리움, 페이스북 DM과 같은 블록체인 플랫폼 사용을 고려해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전 인민은행 디렉터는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는 스마트 컨트랙트를 활용할 것이라며 알리페이와 같은 사기업 결제 플랫폼에 대응하기 위해 구축한다고 말했습니다. 대중의 자금 흐름을 추적하려는 의도가 아니라고 해명하는 과정이었는데요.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국제경제포럼에 참석한 치에는 디지털 위안화가 단순한 구조로는 성공하기 어려울 것이라며 스마트 컨트랙트를 활용하는 스마트 화폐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디지털 화폐의 필요성도 피력했습니다. 디지털이라는 시류에 탑승하기 위해 중앙은행들이 법정 화폐를 혁신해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이어 그는 디지털 위안화는 사용자의 사생활 보호와 돈세탁, 탈세, 테러 자금 조달 방지 등 규제 사이 균형을 이룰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치에는 디지털 달러 또는 디지털 위안화가 이더리움이나 페이스북 DM 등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안전하다고 했습니다.